지난 오월 구일 교대한 동명부대 삼십일 진이 본격적인 정기 민군작전에 들어갔습니다. 김효진 기자가 전합니다.
히잡을 쓴 어린이가 태권도를 하고 히잡을 쓴 여인은 태극기 아래서 재봉틀을 돌립니다. 일상적인 모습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스라엘 헤즈볼라 교전으로 인해 기반 시설이 파괴된 레바논 남부 지역의 티르입니다. 교전으로 식량이나 생필품을 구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동명부대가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가면서 주민의 생활 여건이 안정화되고 있는 겁니다. 주 이 회 다섯 개 마을을 순회하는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는 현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원입니다.
بنشكرهم بنشكرهم كثير، وهن من أهل الكرم ومن أهل الجود ومن أهل الإنسانية ومن أهل العطاء والمعروف والأخلاق، كل شيء اللي هي إنسانية وأخلاق.
큰 책임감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동명부대 의무대는 레바논 현지 주민들에게 밝은 빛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봉 비누 수업은 의류 기념품 제작 및 판매로 연결돼 현지 주민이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نحن برجع بأكد مرة ثانية على أنه نحن بنتشكر الكتيبة الكورية وبالأخص وحدة الدميونج الركبت، بتشكرهم. Thank you، شكرا.
동명부대는 현지 주민의 어려움을 청취하고 공공시설 개선에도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민군작전은 단순한 지원을 넘어 지역사회의 신뢰를 구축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현지인들과 교류를 통해 신뢰받는 동명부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KFN 뉴스 김효진입니다.